주말엔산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근데 오늘은 조금 슬픈 얘기를 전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운동을 하러 갔다가 갑자기 왼쪽 종아리 근육 파열을 당해서 이번 주엔 농막에 가지 못했습니다. 대신 저희 아내가 촬영해온 영상을 편집해서 대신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얼른 나와서 다시 주말엔산골 제가 직접 가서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자기야. 우와. 우와, 엄청 크다.
세상에.
이야. 얘 오, 우와, 크다.
다 커, 이렇게.